어, 일단 상대 덱은 갱플세주인 것 같죠? 트페를 곁들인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, 이 코 라인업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일, 이 코만 들고 가고 나머지 섞어줄게요. <clears throat> 빌지워터에 이 일짜리를 좀 자를 게 많아가지고 걱정이 되네요. 나오는 거 보고서 음, 저런 거 나오면 원프 내면은 이쪽에서도 좀 곤란하죠. 교환 받고 이러면 총알은 비를 타고가 없을 확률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버섯이 들어갔어요. 두 장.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 카드는 버섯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얘가 같이 들어가가지고 상대패를 좀 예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 문어수달 내주고 하는 거 보고 좀 정해볼게요. 오케이. 그래서 장난 바로 쳐주고, 어허, 이거 세자매 안 돼. 어, 세자매 압수해주고
명령만 내려주십시오.
티모 버섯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이거 티모 못 자르면은 티모가 게임 터트려주거든요.
넘쳐난다고.
기대하고 있어요, 티모. 문어수달 사기 맞습니다. 실버에서 시작하셨으면은 티모 덱을 해도 플랫까지는 올 수 있지 않을까 혹시? <laughs> 아, 저도 잘 모릅니다. 어, 근데 아마 플랫까지 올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 하는 기분이 듭니다. <clears throat> 장난이 일단은 확실히 좋은 카드. 상대 말렸네. 약탈 스택도 못 싸우겠다 이러면은. 이거 고민하지 말고 달려줄게요. 왜냐면 트페 같은 거에 변수가 있어가지고 달려주고, 세자매가 있는 건 확인했지만 이게 삼 코짜리라서 좀 어렵지 않을까. 그냥 막 빼기가. 버섯 지금 신나게 들어갔죠. 티모 레벨업도 받고.
설치하는 게 중요하다고요.
이 다음부터 이제 티모 견제 안 되면은 게임 터트릴 수 있는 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경고사격. 어, 쏘고, 뭐, 이러 패스야? 어, 약간 곤란하네? 아, 약간 기분 안 좋은데 나도 패스할래, 그럼. 물지렁이. 오케이. 이러면은 지금 드레드웨이 버리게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거든요? 드레드웨이 밀어놓을게요.
아, 이것 좀 봐.
아, 좋아요. 어, 드레드웨이 털었죠. 안녕하세요, 스팀님. 상대도 고뇌가 많아졌다고. 지금 티모를 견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 텐데 어림도 없지 신비한 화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바로 잘라버리나? 삼 코 써서 이거 오뎀 넣나? 아, 아, 이 녀석 좀 하는구만. 어, 오케이.
귀여운데.
일 코만 있으면 팀 못 지키거든. 잘 안 해요.
저런 거 이제 신변화살 한번 쫓아주고. 이거 지킬 때 많았으면은 세자매를 일 코짜리를 쓴 다음에 공격력 올리고 이런 거 해야 되거든요. 어, 이거는 좀 이상하긴 한데 뭐 일단은 고민이 좀 되긴 한다. 여기서 원푸 케이틀린이나 수달 케이틀린 쪽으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은데 딜만 보면은 원푸가 좀 더 좋긴 하거든요. 원푸 케이틀린으로 갈게요.
돈만 줘. 사냥은 내 담당이야.
오케이. <laughs> 치워졌네. 저쪽에서 좀 마나를 좀 쉽게 써가지고 다 달려 그냥.
그래야 돼.
음, 다 달리고 이걸로 이거 막는 이득 교환 보려고 하면은
할 거면 제대로 하라고.
여기 이제 케이틀린이 함정 심는 것 때문에 섬광탄 변수가 또 생기겠죠. 지금 버섯은 착실히 잘 들어가고 있어요. 이러면 시간이 지나면 내가 유리한 쪽으로 가기 때문에 총알은 비를 타고가 있나?
오, 좀 다른데?
그 가능성이 좀 있네. 총비타의 가능성이 있는 수비네. 얘 레벨업이 관건인데 이 버섯 터지는 게 좀 아무래도 많이 랜덤이다 보니까 열다섯 장 넣은 걸로는 버섯 터지는 거 기대하기 쉽지 않죠.
죄를 지었으니 망설이는 거겠죠?
투드로우당 원버섯인데, 아, 이거 마이크는 지금 잘 나오고 있나요? 나오고 있겠죠. 예. 어, 이거 너무 많이 넣었는데 딜?
기다리.
이거 좀 많이 유리해진 것 같아요. 지금 한 턴으로. 패스를 찍어버렸네. 이거 수달 내가지고 장난 들고 오면 상대 지금 급하게 뭘 내야 될 수도 있거든요. 어, 이거 세자매 아예 그냥 못쓰게 묶어버리죠. 눈사태도 쓸라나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정찰병 내기 딱 좋긴 하거든요. 근데 눈사태 변수가 있을 수도 있어서 참을게요. 이거 뭐, 왜냐면은 스펠을 쓰는 덱이다 보니까 눈사태 변수를 신경 안 쓸 수는 없어.
고통은 당연한 대가.
세주아니 캐틀 잘리는 거야. 잘릴 수 있으니까. 지금 근데 상대 피 별로 안 남아서 이거 그냥 필드로 밀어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드는데? 케이틀린
아이에게 전해.
이거 달려가지고 이기는 쪽으로 가야 되겠죠? 신비한 화살이랑 버섯 들어간 거 있어서. 달려 그냥.
자,
뒤 보지 마, 달려. 어.
총싸움 하루 이틀 하나?
이 뒤에는 세주아니 레벨업 보면 어차피 딜 안 들어가가지고 만약에 때릴 수 있다고 하면 지금 때려놔야 되거든요? 지금 달려놔야 돼. 얘도 지금 이거 맞아도 되나 싶을 거야, 버섯 때문에.
이 버섯이 항상 사람 심기를 건드리는 카드라서 봅시다. 일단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. 이게 아마 되게 회복은 없을 것 같고, 이제 내가 이 십오 데미지를 맞아 죽는 것만 좀 피하면 될 것 같은데, 이런 오가 남는다는 가정하에서는 탄도 일 점, 신변화살 이 점 하니까 삼 점 더 넣을 수 있고, 버섯 열아홉 장이니까 이거 이 점이니까 기대값 세 턴을 버티면 되거든요. 다음 상대 공격 턴에 안 죽고 한 바퀴 돌면은 킬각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? 이걸로 버섯 또 셋씩 넣으면은 여섯 장 더 들어가네. 이십팔이네. 그러면은 두 턴에 두 턴, 세 턴, 기대값 세 턴이 맞다. 세 턴에 삼 버섯이니까 어떻게 안 될까? 사면은 더 쉽고. 선생님! 안 돼! 버섯 못 넣게 하려고. 어? 그래, 이게 굳이 따지면 이게 좋을 수도 있겠다. <clears throat> 얘는 막아도 버섯이 들어갑니다. 아주 큰 장점이죠.
난 위대한 생명체다.
이제부터 때려 죽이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
증명된 사실이다. 시스템 업그레이드.
스물다섯 장이니까 그치, 터질만 하지. 어? 삼 점까지? <laughs>
난 욕심 없는 내
바로 와. 버섯 한 장만 터지면 킬각이거든요. 이러면은 신화 신화 해가지고 이십칠에 이십사면은 내 턴 상대 턴에서 버섯 하나 터질 거니까 될 것 같은데 안 되나? 한 번만 버티자. 이거 이번 턴에 죽진 않을 거 아니야. 갱플랭크 나와도.
살고 싶으면 나와 함께해라.
나오나 혹시? 그건 좀 그런데. 갱플은 좀 그렇고, 갱플만 아니면은 십사 점을 깔 수 있는 변수는 아예 없지 않을까? 갱플 나오면 신변화살 여기 두 개 박아야 되는 거 생각해봐야 될 수도 있어요. 감상인 끝났네 이러면은.
물건은 말이 필요 없.
다 맞고 다음 턴에 저기 버섯 한 장 나오면 그냥 신변화살 엔딩이잖아요. 어허. 에, 좀. 아, 근데 이거 마나 늘어나도 돼. 생각해보니까 이거 버리기 하는 게 아니고 코스트 늘어나는 건데, 얘도 마나를 빼야 되잖아, 일 마나.
몸을 좀
근데 나는 어차피 마나가 많단 말이야. 이거 굳이 궁금하면은 보겠지. 둘 다 신비한 화살인걸. <laughs> 아, 이거 그거 미안하게 됐수다. 어, 둘 다 신비한 화살이야. 어, 봐버렸네, 이거 상대가. 얘가 타격하면 버섯 들어가는 게 있어서
육체는 약점일 뿐 지금의 날 봐라.
얘 버섯 들어가거든요? 서비스 낭낭하게 넣어줄 거거든요? 딜만 지금 막으면 돼, 딜만. 이렇게 막아놓으면은 오 남으면은 삼 코로 오 절대 못 비잖아. 얘도 혹시 변수 있으니까 아니다.
가엾군.
이거 이렇게 쳐놓는 게 맞나? 이런 버섯 들어가나? 타격은 하니까 서로 버섯은 들어가는구나. 어, 그러면은 얘를 이걸 막아서 오. 이게 딱 정석인 것 같기도 하고.
열등한 설계로
여기까지? 육십? 여기에 일 점은 쏠 수 있으니까 오.
평범한 자기요.
오가 가장 안전하겠다.
버섯, 아, 타격해요, 앞에 두면은.
간다.
네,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그냥 버섯 한 장 터지면은 끝나잖아. 이거 수고 한번 딱 찍어주고. 안 되나? <laughs> 그, 버섯 안 끝나면은 탄도로봇 엔딩이라서 깔끔하게 우리 버섯 갑시다.
안전장치 해제.
이십칠에 이십칠이면은 안 되네요. 죄송합니다. 안 된대요.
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?
어, 이십칠에 이십칠이면 되는 줄 알았지. 아, 이거 버티는 줄 알고 살짝 쫄았네. 수고링?
다 쓰러질 때까지
진짜 안 나오네. 이십칠에 이십칠인데. 그지? 아, 또 만났어. 뽀삐 피즈 룰루 이거 세 판 연속 만났어. 근데 닉네임이 달라 이번에는. 늙어서 카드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고? 아니에요 감독님, 저희 젊어요. 아, 버섯 판매상? 감독님 저희 젊어요. 어. 아직 인생의 삼십 퍼센트도 못 살았는걸? 백 살 넘게 살 거라서.
최고의 엄마는 살벌한 엄마지.
그렇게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? 아직 퍼센트로 보면은 얼마 못 살았다. 팔십까지 잡아도 인생의 오십 퍼센트도 안 살았는데? 야, 오십 퍼센트라고 하니까 좀 그러네. 많이 남은 걸로 하죠, 아직. 이게 보라염에 넣었으면은 룰루랑 교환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냥 갖다 박았을 텐데. 이거 좀 많이 아프네요. 어. 이거 무지성으로 두 개 낀 다음에 룰루 되면은 요들 내서 어림도 없지. 룰루 될 리가 있나. 알고 있었지 나는. 이러고 넘어가면 자기가 유리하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네요, 상대가.
온몸이 완전 보라색으로 변하더라니까.
아쉽네. 얘 내고 뛸 걸 그랬네. 저렇게 갈 거면.
위험이 없다면 그건 의무가 아니죠.
아이, 선생님. 하, 문제 있는걸? 근데 이게 지키는 애들이 없어가지고, 어, 뽀삐는 못 이길 것 같아. 버섯 아무리 세려 박아도 이렇게 나와서 치면은 피눈물 나거든요? 그나마 다행인 게 이게 교환이 될 수도 있다라는 희망이 있다? 팔 남았어. 이승 탈출 직전인 것 같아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나 이승 탈출하는 거 아니야 이제? 얘 양빼미도 정신 나가는데? 아, 이거 진짜 이것도 끔찍한 덱이네.
이게 바로 완벽이다, 살덩어리들아.
나 같으면 저거에 룰루 세 장, 뽀삐 세 장 갖다 박고 짰겠다.
악당들 조심해라. 이 엄마 총 들었다.
특공대형 얘가 굉장히 좀 거슬리네요, 카드가. 얘가 양빼미 주는 게 뽀삐랑 시너지가 굉장히 좋네. 저걸로 짜서 약간 딥하게 가는데 짜도 광역기 내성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시스템 업그레이드.
덱이?
지역 수색 중.
이건 이제 필토버 피스메이커 섞어 쓰려고 치는 거예요, 이렇게.
어우, 이세 참견하기.
오, 눈치가 빠른 친구네, 이 친구.
이런 것까지 투자를 좀 해주면 좋으니까. 룰루도 자르긴 해야 되는데, 아씨, 룰루 이혹이 있어서 저렇게 하는 것 같은데. 이러면은 좀 해결됐네. 들어가고 개체수 좀 줄여도. 케이틀린 섬광탄 기대값 있거든요.
여기 제 명함이에요. 덫을 설치.
레벨업은 한참 걸린다. 케이틀린이 생각보다 레벨업이 진짜 많이 힘드네요. 이게 너무 안 터져. 아, 이거 그냥 부엉이 공짜로 깔고서 게임 터지겠는데? 공짜 부엉이 러시 같은 거 맞고.
모자에 있다니까요. 받침에 넣어놨잖아요.
진짜 공짜 부엉이 러시 맞고 터지겠네.
안전장치 해제.
<laughs> 걸린대지만 두 장 넣는 거 싫어하냐? 피 달면 죽을 준비해라. 참고하겠습니다.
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?
아직 죽진 않았고
저와 상대해주지.
죽기 직전인 거죠.
가엽군.
자수하는 건가요?
야, 이거 너무 아픈데? 다 자르고 싶은데? 아, 진 거 같아 솔직히. 그죠? 일이라도 덜 받아야 돼서 이거 쓸 건데, 나 이거 한 턴만 살려주면은 귀중한 쓰레기 쓸 수 있는데 한 턴만 살려주면 안 될까? 그래, 한 턴 살려준다는 거지? 고마워.
피스메이커 프로토콜.
귀중한 쓰레기 쓸 수 있대요, 다음 턴에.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음 턴에 귀중한 쓰레기 쓰도록 하겠습니다.
기다리죠.
드로우 안 보고요. 다음 턴에 귀중한 쓰레기 쓸 거니까. 자, 갑니다. 두근두근. <laughs> 귀중한 쓰레기 갑니다. 이제 다 왔어요. 아, 괜찮아. 귀중한 쓰레기가 해결해 줄 거야. 간다! 킹중한 쓰레기! 간다. 두근두근. 응수, 지배, 연꽃, 이런 개 쓰레기 같은. 어? <laughs> 어? 잠깐만. <laughs> 이건, 이건 좋을지도? <laughs> 이건, <laughs> 아, 이거 좋을지도? 어, 아, 얘 도전자잖아. 이거 끊을 수 있을지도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숙녀 신사 여러분, 저를 만나서 영광이죠?
괜찮은 것 같기도? 어.
전 늘 앞서.
운이 좋군.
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?
쓸어버려.
기반을 다져주죠. 날?
이 포볼이라서.
좋아요, 여러분. 모험을 시작할까요?
안 되나 어떡해? 많이 죽, 죽을 것 같긴 해. 어! 생성! 한 장 뭐 나와, 뭐 나와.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개웃기다, 진짜. 이게 뭐야.
요리를 해줘.
아, 왜 이렇게 재밌냐? 아, 이거 버프 받는 건 좀 심했다. <laughs>
못생긴 게 감히.
될 수 있는 거 다 막아놓고. 이렇게. 이게 맞겠죠? 버티면 이긴다고? <laughs> 존나 귀중한 쓰레기 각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제발! 뭐 이거 자르면 뭐 어떻게 되는데. 아무 일도 안 생기잖아. 잘릴 수도 있지, 살다 보면. 안 죽으면 됐지. <laughs> 야, 이거 이기겠는데? 케이틀린 레벨업 하는 거 아니야? 이거 케이틀린 안 죽는데 이러면 <laughs> 레벨업하고 타격해서 버서딜 들어가는데 그러면은 <laughs> 잠깐만.
역시 연습만이 완벽함의 시작이에요.
갑자기 분위기 이상한데? <laughs>
이런 젠장!
아이, 귀중한 쓰레기 개사기 카드네.
기반을 다져.
이거 이기는 거 아니야? <laughs> 진짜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? 일단 너 장난 좀 한번. 아니, 케이틀린 이걸로 잘리긴 하겠네. 삼투 써가지고. 그래라, 케이틀린 뭐 할 일 다 했지. 음, 이거
홀이나? 여긴 어쩐 일이지?
<laughs> 이기는 거 아니야?
일도 하고 재미도 볼 겸해서 말이지.
<laughs> 지지! 아이, 너무 좋구요.
또다시 범죄자를 체포하고 수사를 종결했군요.
아, 좋은데?